현대로템의 K 팔백팔 차륜형 장갑차가 해외 시장에 첫 발을 내디뎠다. 현대로템은 지난 사월 삼십일 현지 시각 에스티엑스가 페루 육군 조병창이 발주한 차륜형 장갑차 공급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이일 밝혔다. 현대로템은 차륜형 장갑차의 공급자로 계약자인 에스티엑스를 통해 페루 육군의 K 팔백팔 백호 삼십 대를 공급한다. 금액은 약 육억만 달러 규모다. 이번에 처음 수출되는 우리 군의 제식 차륜형 장갑차 K 팔백팔 백호는 우수한 기동성을 기반으로 전방의 야지에서도 신속한 병력 수송이 가능한 보병 전투용 장갑차다. 현대로템 차륜형 장갑차의 첫 해외 수출이자 국산 전투장갑 차량의 중남미 지역 최초 진출 사례다. K 팔백팔의 첫 해외 수출 달성에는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의 적극적인 지원이 큰 도움이 된 것으로 알려졌다. 양 부처는 페루 육군 실사단의 국내 방문 시 고속기동, 대테러 등 K 팔백팔의 전술 운용 장면을 시연하며 성능과 기능을 알렸다. 또 차량의 정비체계와 관련 시설들까지 적극 소개했다. 현대로템의 차륜형 장갑차는 육 엑스 육 육륜 구동체계의 K 팔백육과 팔 엑스 팔, 팔륜 구동체계의 K 팔백팔의 두 가지 모델이 있다. 이번에 페루 수출이 성사된 K 팔백팔은 전방에서의 임무를 상정해 전장의 거친 운용 환경에서도 최상의 기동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K 팔백육 대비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것이 특징이다. 피탄으로 인한 펑크에도 주행할 수 있는 run-flat run 마이너스 flat 타이어가 장착됐으며 노면 접지압에 따라 공기압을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공기압 자동 조절 장치 Central Tire Inflation System 씨티아이에스도 탑재됐다. 수상 추진 장치를 적용해 하천 도하도 가능하다. 현재 중남미는 대테러 및 치안 유지 활동으로 장갑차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다. 현대로템은 이번 수출을 통해 향후 중남미 시장에서의 사업 확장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. K 팔백팔 차륜형 장갑차의 중남미 추가 수출이 이루어질지 귀추가 주목된다.